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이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 준비한 코인은 폴리곤입니다. 최근에 매수 추세로 전환되면서 확실하게 안착해준 것까지 확인이 되었죠. 커다란 수익을 위한 첫 번째 조건은 상승 추세의 초입 공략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렸던 다른 코인들을 보시면 추세 전환 이후에 정말 많이 올라줬어요. 지금은 폴리곤이 추세의 초입 구간에서 매수 기회를 나타내고 있는 상황이고, 어디서 매수를 하고 무엇을 조심해야 될지 이번 시간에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실력과 수익 함께 쌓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본론을 시작하기 앞서 수익만큼이나 더 중요한 내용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좋은 코인을 판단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수익 낼 때 사용하는 매매 기법과 누구나 다 아는 분석을 떠나 차트의 원리까지 성장에 필요한 다양한 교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 실력 향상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매일 보여드리는 제 계좌지만 매매 기법으로 분석한 코인들 항상 수익으로 보여드리고 있고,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매수가와 매도가 소통방에서 직접 알려드리고 있다 보니까 신호만 잘 따라오셔도 수익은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 있고요. 매매 기법은 열정만 있다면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고 백 퍼센트 무료로 가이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신호방이나 기법의 설정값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칠 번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소통방 입장과 매매기법 가이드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열정 있으신 분께 정말 최선 다해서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장난 문자는 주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실력과 수익 동시에 쌓아가 보도록 할게요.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본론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일봉에서 기법을 통해 우리는 추세가 어떤 방향인지는 체크를 했습니다. 자, 좀 더 확대를 해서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서 매수 추세로 안착해줬죠. 확실히 초입 부분인 만큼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것은 아래의 선들이 두꺼운 선을 돌파해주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지금은 거의 수렴했다고 보는 게 정확해요. 자, 그렇다면 폴리곤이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기 위한 가장 베스트 모습은 선들이 확실히 수렴하고 가장 위에 두꺼운 선을 돌파해주면서 백 퍼센트 매수 추세로 전환되었다 라고 볼 수 있을 때입니다. 그죠? 제가 여러분들께 기법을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는 있지만 공부하다 보면 기법의 미세한 부분까지 더해서 분석의 완벽함과 확률을 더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까지도 모두 하나씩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기로 하고요. 다시 차트로 넘어와서 보면 현재는 이평선의 저항까지 뚫어준 상태라서 힘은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추세만 믿고 아무데서나 무턱대고 매수하면 안 되겠죠. 상승 채널 안에서도 고점과 저점이 존재하고 파동은 항상 생겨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확실하면서도 안전한 타점을 위해서 조정이 이어질 수 있는 지지 구간을 찾아볼 건데, 자, 지금 보시면 기법의 하얀색 선들하고 캔들의 꼭대기가 너무 멀어져 있죠. 이렇게 되면 서로 당겨지는 성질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조정이 충분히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둘 수가 있어요. 그럼 조정은 어디서 잡냐? 삼십 분 봉상 기법의 가장 아랫선인 동시에 한 시간 봉에서는 첫 번째 선, 그리고 이평선들과 사중지지죠. 이런 타점을 공략해야 가장 지지 확률이 높은 구간에서 반등과 동시에 파동의 저점을 잡아낼 수가 있겠습니다. 정리를 해드리면 지금 당장 매수할 것이 아니라 가장 강한 지지 구간인 칠백칠십 원, 여기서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그러다 추세 힘이 좋아서 그냥 출발해버리면 어떡하냐? 그러면 그냥 보내줘야 된다고 했죠? 아쉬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는 기법으로 좋은 자리를 또 찾아내서 안전한 타점만 공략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수익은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함께 쭉 매매해 오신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제가 항상 보여드리고 있고 이렇게 기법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명확한 매수 근거와 파동의 고점과 저점을 알 수가 있고 여기에 더해서 원칙까지 더해진다. 그러면 시드는 무조건 불어납니다. 이건 누구라도 할 수 있어요. 포기하지 않고 지속하시는 분들은 잘 하고들 계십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에서 이해가 되지 않는 내용이 있다면 소통방에서 편하게 질문 주시길 바라겠고요. 매매기법 내용 외에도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손절가까지도 정확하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도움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입장 방법은 아래 번호로 문자 칠 번만 남겨주시면 편하게 입장 가능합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 열정만 준비되어 있으시면 되겠고 여러분들께서 효과적으로 성장하고 독립할 수 있을 때까지 저도 최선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성장하시는 구독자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